광주시와 전라남도가 민선 8기 상생 1호 협력사업인 반도체 산업 특화단지 유치를 위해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회의에는 양시도와 국회 산업통상자위 소속 지역 국회의원, 산학연 등 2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주제 발표에서 김종갑 광주전남 반도체 산업 육성 추진위원장은 광주 전남의 RE100 실현 가능성, 다양한 인프라 등 강점을 활용해 국내 반도체 산업을 선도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.
광주 전남은 재생에너지가 매우 풍부해서 반도체의 필수 여건인 RE100을 유일하게 실현할 수 있는 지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런 강점을 살려 반도체 특화단지를 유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어진 패널 토론회에서는 국내 반도체 산업에 영향력 있는 인사들이 광주 전남 반도체 산업 육성 방안에 대해 폭넓은 의견을 교환했습니다. 양시도는 제시된 의견을 적극 반영해 다음 달 예정된 산업부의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 신청 공모 심사에 철저히 대응할 방침입니다. 반도체 특화단지를 성공적으로 유치해 광주 전남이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을 선도하길 바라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